선배 또 됐잖아요. 벌써 십 년 차면 밑에 후배들 어마어마하게 많을 텐데.
아, 그쵸. 정말 많이.
예.
많은 분들이 나오셨죠.
후배들 중에 그래도 혹시라도 기억에 남는 후배 가수.
어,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서 음. 특히나 어, 트로트 가수로 굉장히 일찍 신동으로 데뷔를 했다가 요새 들어서 신곡을 낸 양지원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음, 음. 양지원.
예.
네.
음.
아싸라비아라는 곡을 들고 신곡을 냈는데
신곡으로?
아, 정말.
예, 힘든 시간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지원아, 누나가 응원한다. <laughs>
아싸라비아.
<laughs>
아싸라비아.
아, 제가 뮤비도 카메오로
아싸라비아.
예.
출연했거든요.
그랬어요?
네.
어, 우리 또 주, 주희 씨는?
또 한 사람을 찍기가 솔직히 그래요, 저는.
김트통 냉정해요. 하나만 찍어도 돼요.
어,
네, 괜찮아요. 아니, 저는, 저는 괜찮고. 오늘 처음 뵀잖아. 네.
그래서 김완준 씨를 <laughs> 저는 김완준 씨를 밉니다. 여러분, 김완준 씨의 노래를 사랑해 주세요. 최고입니다.
아따, 그거 참 김완준이
최고로구나.
대한민국 으뜸이구나.
으뜸이구나.
아따, 그거 참.
와!
우와.
기 받으셨죠?
아니, 막 더워요. 총각이라서 그런지 땀이 나요.
아, 진짜요?
예, 아직 총각이에요. 어, 결혼을 하셨나요? 안 하셨나요?
저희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네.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진짜 안 했어요.
그럼 누, 누구를 선택을 해야 되나, 내가?
아, 지금 구, 구분도 못 하시면서
무슨 선택을 한다는 거야.
김칫국 먼저 마시는 건가?
어, 아니, 구분을 하셔야 이거 누, 주인지 승인지.
아유, 물만 드시는 게 아니라 건더기까지 드신.
어.
아, 아, 저는요, 좀 착각을 했었어요. 우리 그 주희 씨하고 승희 씨가 두 분 다 결혼한 걸로 알고 있었어요.
네. 아, 아니.
어휴, 많은 분들이 뚜띠 선배님이 결혼하신
정말이에요? 음.
아,
착각.
거로 착각을 해서, 근데
맞다.
아, 그렇구나.
저희는 아직 싱글입니다.
싱글이에요?
싱글입니다.
네.
음.
처녀입니다.
네.
자, 확실하게 싱글입니다. 예.
네.
자주 연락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아,
샤주.
네, 네. 자주 봐요.
네.
네.
예. <laughs> 노...
돼지국밥집에서. 네.
돼지국밥, 공덕역 돼지국밥집에서.
<laughs>
어, 돼지국밥.
아, 지금까지 하여튼 날 더운데 너무
네.
아유,
아, 저희가
감사했어요.
저희
김트통에 나오셔가지고 정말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도.
저희도요.
자, 우리 김트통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 이제 앞으로 한번 고-, 뭐 계획이라든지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사랑하는 김트통 시청자 여러분, 어, 쌍둥이 윙크 그동안 응원해 주신 것만큼 또 보답하기 위해서 신곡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음흠. 음.
어, 정말 여러분들의 애환과 또, 어, 우울한 마음을 달래드릴 수 있는 신나는 노래, 좋은 노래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늘 일 더하기 일 윙크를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리고 김완준의 김트통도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laughs>
<laughs>